네.
들어와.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이고, 많이 덥죠? 오래 기다렸네.
네.
이름
강나옥이요.
몇 살이에요?
57이요.
57. 아슬아슬하게 저희가 반말을 할 수밖에 없네요.
예. <laughs> 예.
네, 이해하시고 지금 뭐하니?
저요? <laughs> 저요 그냥 뭐 식당에서 일해요.
식당에서 일하고.
예.
어?
무슨 고민 때문에?
제가 좀 말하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좀 불편해하고 이래서, 뭐라 그럴까, 좀 사람을 좀 빗으로 꼽는다 그럴까, 정곡을 찔른다 그럴까.
말한 말투 때문에.
예. 좀 싸움도 되고 좀 편하게.
그러니까 아주 성격이 있을 것 같아.
예. 예.
그치? 약간 굴복하지 않고.
예. 예. 좀 젊을 때는 이제 증권회사에 한 12년 다녔고요. 그때도 보면은 이제 뭐 카드사에서 뭐 카드 좀 해달라고 온다거나 보험회사 설계사들이 와서 보험 좀 가입해달라고 팜플렛을 준다거나 그러면 그냥 막 찢어버리고, 예, 찢어버리고, 예,
보는 앞에서 찢어버리고, 보는 앞에서 찢어버리고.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젊을 때 그런 성격이 있다가도 어느 정도 나이가 들고 뭐 이렇게 되면 아유 뭐 싸움보다는 조금 이렇게 피하고 좀 좋게 좋게 이렇게 그냥 하고 마는데, 근데 그걸 못 넘어가겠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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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죠. 그러니까 나이가 있는데 저도 이제 좀 참고 싶은데 넘어갈 수 있는 것도 그 순간을 못 참아가지고 이제.
물 좀 한 잔 부탁드립니다. 이러면 갖다 드세요. 이렇게 얘기해보래.
아, 저희는 환자 식당이어가지고 그냥 저희들끼리 일을 하는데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조리장이 물을 더 넣어라, 뭐 아니면은 뭐 소금을 더 넣어라, 그러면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지적을 받는 걸 좀 안 좋아하는 거죠. 오기로 앉는다든지 <laughs> 뭐 이걸 좀 치워라 하는데 또 오기로, 예,
누가 지적하는 거에 대해서 좀 민감하다고.
근데 그거는 말투는 아니잖아.
예, 안 한다든지. 그래서 이제 발끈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이제 네가 그런 식으로 하니까 다른 사람 널 싫어한다 막 이런 식으로 자꾸 이제, 예, 후벼 파는 거죠.
조리장한테.
어휴, 표현이 아주 그냥 강하네.
근데 이게 조리장이 근데 그 소리 듣고 뭐래?
이제 그렇게 되면 싸움이 되는 거죠.
친구나 가족하고도 그래?
예, 그렇죠.
친구들하고 싸울 때는 어떻게 싸워?
제가 이제 주식을 조금씩 하잖아요. 근데 좀 몇백만 원어치 사갖고 이렇게 됐다 그랬더니 친구가 옆에 있다가 난 1억 5천 원 했는데 <laughs> 얼마가 남았다니까 딱 빈정이 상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나는 몇백만 원 얘기하고 있는데 얘는 1억 5천 얘기하니까 짜증이 확 나는 거죠. 근데 이제 걔가 이제 자기 아들 여친이 뭐 무슨 모텔을 갖고 있고 뭐 막 이런 집에서 결혼할 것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을.
그래. 야, 너 인제 만났는데 뭘 걔랑 뭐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데 지금 뭐 결혼할 것처럼 얘기를 하냐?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싸붙인 거죠. 그렇게 되더라고요, 좀.
아예 안 보는 경우도 많지.
제가 이제 또 그렇게 해서 기분이 나빴다 하면은 또 아예 또 몇 년 동안 안 보고 이래요.
그러니까.
예.
<laughs>
그리고 또 언니하고도 좀 불편해가지고 제가 한 1년 동안 전화 통화도 안 하고 안 본 적도 있고.
친언니?
예.
그럼 지금 가족이 어떻게 돼? 애가 몇인데?
둘이요.
애 둘, 딸 하나 아들 하나.
딸하고 아들하고. 예. 저희 아들도 요리를 하는데, 근데 제가 이제 자극적이고 이런 거를 좀 잘 못 먹어요. 근데 걔는 이제 닭발을 하는데, 그 닭발은 좀 자극적이잖아요.
응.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건강에 해롭다. 이래가지고 무슨 요리를 하냐 이러면 무시하고 먼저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 다른 사람 다 입맛이 틀린데 좀 맛있게 먹고 빨리 죽는 게 낫지 <laughs> 그런 식으로 강요를 하느냐 이런 식이죠.
아들도 엄마 닮았네. 그렇게 엄마한테 얘기하는 거
똑같은 거지.
예.
보니까. 뭐야 이게?
저희 딸이
엄마가 말하는 것 중에 제일 기분 나쁘게 말하는 게 뭐야? 하고 딸에게 질문을 했어요.
예.
딸이 맺힌 게 진짜 많아요.
그냥 상하지.
보통 아 엄마 그냥 맑고 뭐 좀 우기고 뭐 이러는 거.
응. 응.
근데 얘는 장문의 카톡을 보냈어.
딸, 말할 때 꼬투리 잡는 거. 사람 말 무시하고 자기 할 말만 하는 거. <laughs> 화낼 때 자기가 무슨 말하는지도 모르면서 무작정 우기고 소리 지르고 심한 말 하는 거. 심한 말하고 절대 자기는 기억 못함. 그래서 나중에 엄마가 이러저러 했잖아 하면 또 안 했다고 우김. 나만 상처받음, 딸만. 그냥 그 상황에 자기 분 풀기 위해 상대 깎아내리려고 상황과 관련 없는 지난날 지난 일까지 모두 다 꺼내는데.
그러니까 누구든지 나한테 기분 나쁘거나 뭐 지적을 한다거나 이러면은 발끈하는 거지.
예. <laughs>
약간 캐릭터 같은 느낌. 부정이라고 있거든, 부정이.
근데 누구나 그런 마음은 좀씩 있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야, 나 이번에 저기 뭐 주식해가지고 뭐 한 500만 원 벌었다. 근데 얘가 나 이번에 한 5억 벌었어 이러면 뭐야 씨. 그런데
인정해주기보다는
근데 우리는 내가 아무리 약간 빈정이 상했다 하더라도 이거는 뭐 이 친구가 돈을 많이 번 거니까 우리가 아이고 뭐 빈말이라도 축하해.
그렇지.
야, 잘 됐다. 아이고 난 언제 5억 버냐 뭐 이게 이러고 말지. 야, 넌 이런 상황에서 그렇다고 얘기를 하냐 막 이러고 나오면 그건 사실 우리가 마음속에 있어도 안 하는 말이잖아.
아.
사실 이런 성격은 남을 안 만나야 되는데 아예 또 그 와중에 만날 거 다 만나면서 싸울 거 다 싸우고 하니까 얼마나 피곤해. 그지?
그래서 저 스스로도 또 안 만날 때도 많아요.
아이고, 본인 또 가다 놓는구나 또.
예. 이게 만나자고 할 때도 언제 만나자 그러면 그 나갈 시간 되면 제가 펑크를 내요.
이게 힘들지.
아, 피곤하니까.
본인도 힘들겠다, 그런 성격 때문에.
예, 그러니까 주위에 조금 뭐라 그럴까, 외로워지는 거죠.
맞지?
지금 이제 나이가 들고 하니까.
그렇지. 다 왜냐면 나오기 성격을 아니까 가족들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나오기 만나서 뭘 하려면 어우 야 나오기 또 뭐라고 하면 어떡하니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씩
<laughs>
근데
멀어지기 시작하니까.
왜 그런 성격이 어디서 출발된 거지? 이게 왜 그랬지?
글쎄 모르겠어요. 그냥 상대방을 조금 무시한다 그럴까? 좀 그런 약간 그런 게 내재돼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뭐 어릴 때, 아니 내가 볼 때는 무슨 분노가 몸 안에 가득 찼기 때문에 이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건데, 무슨 되게 어릴 때부터 뭔가 마음에 안 들고 화난 일들이 있어. 집안 형편이라던가.
그런 거는 뭐 좀 생각은 안 해봤는데 집안 형편은 뭐 이렇게 잘 살거나 이러지는 않았지만 막내였기 때문에 그렇게 막 어렵게 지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막 근데 뭐 아니면은 뭔가 세상에 대한 불만이나
예. 세상에 대한 불만? 글쎄 모르겠네.
그러니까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
제 자신에 대한 뭐 좀 약간 컴플렉스 뭐 이런 거겠죠.
어떤 컴플렉스가 있어.
좀 뭐 너무 좀 못생겼다거나 아니면은 뭐 또 뭐 학벌이라든지 뭐 이런 하고 싶었던 걸 못했다거나 뭐 이런 거에 대한 그런 것도 있을 수가 있죠.
어우 그런 얘기 무슨
근데 그렇게 막 깊이 생각은 안 해봤어요.
근데 내가 볼 때 그런 거 같아. 아니야, 그거 같아. 왜냐면은 본인이 생각할 때 그런 것들이 있어서 누가 나를 깔보지 못하게
벽을 확 쳐버린 거야.
벽을 확 쳐버린 거야. 근데 이 벽을 누가 살짝 넘어오려고 그러면 바로 쏴버리는 게 어릴 때부터 내가 볼 때는 습관이 된 것 같아. 근데 이해는 돼. 왜냐하면은 그런 컴플렉스가 있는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남이 그렇게 그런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비슷한 얘기만 나오면 그냥 갑자기 불타버리는 이런 것들이 있거든.
약간 좀 그런 경향이 있죠.
자, 그러면은 이제 그럴 수 있어. 충분히 자존심도 상하고 내가 생각한 것만큼 뭐 잘 안 풀리고 뭐 이래가지고 그런 컴플렉스 때문에 쏴붙이고 충분히 그럴 수 있어. 근데 이제 그것도 우리가 젊었을 때, 어?
맞아요.
한창 청춘일 때 자존심 세고 이럴 때는 그럴 수 있어. 근데 아니 이제 생각해봐. 나오기 57이야. 컴플렉스를 느낄 이유가 없잖아. 이제는 요즘 누가 어이 뭐 너는 뭐 어디 서울대 못 나왔다라고 뭐 너 어?
그치, 그치.
그걸로 57 먹은 친구들이 뭐 누가 그걸로 놀리는 사람이 있어? 없잖아. 그치?
예. 지금이 진짜 제일 편해요.
아니 그러니까 마음을 좀 넓게 가져.
조리장이.
그리고 우리 조리장이 그 사람이 조리장이 된 거에 대해 이유가 있을 거야. 뭐 요리를 어디서 더 많이 전문적으로 배웠다던가 아니면 요리를 한 경력이 더
아, 당연하지, 병원에.
많죠.
많다던가. 그지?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이 조리장이 된 거야. 생각을 이렇게 해야지. 네가 뭘 알아가 아니라 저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게 이유가 있겠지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 내가 어떤 마음을 먹기에 따라서 생활이 바뀐다고. 마음을 편하게 먹어. 이제 누구랑 싸울 이유도 없어.
그치.
맞아요.
즐겁게 즐겁게 살아.
웃는 모습이 너무 좋은데 웃으려고 많이 노력했으면 좋겠어.
그래. 그리고 지금 아까 처음에 들어올 때랑 인상이 되게 달라진 거 알아?
아, 그래요?
왜냐면 처음에는 되게 화가 많이 난 사람처럼 보였거든?
아, 진짜.
근데 지금은 계속 우리랑 얘기하면서 웃고 이러니까 인상이 훨씬 편해졌어. 근데 본인이 본인 스스로 못생겼다고 생각해?
예.
그러니까 자, 57살에 이쁘면 어디 저기 미스코리아 나갈 거야?
<laughs>
아니지? 어?
대답하는 거 보니까 나가려고 했었나 본데.
<laughs>
그러니까, 그치, 내가.
충분히 괜찮으세요.
그럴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인물도 충분히 괜찮으시고 충분히 괜찮으시니까 컴플렉스 느끼지 마시고 싸우지 마시고 편안하게 사세요.
그럼. 57년 동안 웃을 일 별로 없으면 나머지 이제 좀 인생을 좀 웃으면서 유하게 살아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예.
자, 보자, 보자. 우리 다옥이가 앞으로 어떻게 모습을 하고 살아가야 될지. 16반기요. 이거 봐. 항상 이렇게
오늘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오늘 와서 이거 안 그랬으면 진짜 이거 다 끊어질 뻔했어.
아슬아슬한 거야. 끊어진 거야, 이거. 그나마 연줄 잡고 있는 사람들 다 떠나갈 뻔한 거야.
오늘부터는 새로운 마음으로 나 새롭게 태어났다라는 생각으로 편안하게 즐겁게 사세요.
그렇지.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예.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좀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이제 저 때문에 상처받았던 사람들한테 사과의 의미? 좀 그런 거였으면 좋겠고, 상대방 대할 때도 좀 부드럽게 그렇게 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과거에 부정적이었던 나한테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나오가 그동안 남에게 상처 주는 말 때문에 사람들 많이 떠나보냈는데, 이제는 앞으로는 친구들 많이 모이게 앞으로 잘 살아보자, 행복하자.